블라인드 면접인데 이름을 말한 지원자가 합격하거나 시험이 끝난 뒤에 답안을 작성했는데도 경고에 그칩니다. 2019년 채용 문제 때문에 홍역을 치렀던 두 공공기관의 최근 채용 과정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지원자들은 이들 공공기관이 채용 과정의 실수를 반복하면서 신뢰를 잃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콜센터 상담사 A씨는 최근 심평원이 상담사를 정규직 전환하는 채용 면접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지원자 정보를 밝히지 않는 이른바 블라인드 면접에서 자신의 이름을 재차 밝힌 지원자가 합격한 걸 알게 됐습니다.
이름 몇 번 말해서 블라인드 면접인데 이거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다니시다가 성함 말씀하신 분들이 붙은 거예요.
또 다른 지원자도 외부 면접관들이 상담 업무를 잘 모른 채로 면접을 했다며 채용 과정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 면접관님들은 그 outbound의 그걸 아예 모르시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바로 inbound식으로 전화 와서 그 매뉴얼대로만 하다 보니까.
심평원에서는 고의성 없이 이름을 밝힌 건 감점 요인일 뿐 탈락 요인이 아니고 상담사 면접은 내용보다는 태도를 주로 평가한다고 해명했는데 지원자들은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16일에 있었던 도로교통공단 채용 필기시험은 아예 부정의심 행위를 감독관들이 묵인했다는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수험생들이 각자 목격한 부정의심 행위를 모아 지적했습니다. 공단 측은 일부 사실인 경우가 있었지만 감독관의 단순한 운영 미숙일 뿐 부정행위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응시자들은 공단 측의 대처가 미흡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치러지는 시험이잖아요. 감독관에 따라서 대처 능력이라던가 부정행위 적발 범위가 너무 달랐거든요.
공교롭게도 두 기관 모두 지난 2019년에 채용시험과 관련해 홍역을 치렀습니다. 심평원은 시험이 80문제인데 OMR 카드의 답안수는 50개였던 문제 때문에 재시험을 치렀고 도로교통공단도 서류 전형 불합격자가 합격자로 통보돼 필기시험을 보는 바람에 일부 직군이 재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지원자들은 이들 두 기관이 공정하고 투명해야 할 채용 과정에서 연이어 실수를 반복하면서 신뢰를 잃고 있다고 성토했습니다.
평등하지도 않고 불공정한 이 과정 속에 저희는 과연 어떻게 정의로운 결과를 맞을 수가 있는지 너무 의문이고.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